후보자님이 직접 하셨던 말씀 가지고 본인이 하시겠다는 일 반박 좀 해볼게요. 그 법무부랑 검찰 쪽이랑 따로 해야 할 일이 나눠져 있는 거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셨거든요, 분명히. 근데 왜 법무부 장관이 되겠다는 분이 검찰개혁을 외치고 계신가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네. 다른 분들은 이게 이해가 가시나? 참 참담한 하루입니다. 혹시 오늘 다들 조국 기자회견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못 보신 분들 계시면은 제가 한 세네 시간짜리 영상 네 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몰랐다. 두 번째, 조사해봐야 된다. 세 번째, 상황을 지켜보자. 네 번째, 처가했다. 이거 네 마디면은 세네 시간짜리 동영상 보실 필요 없어요. 일단 뭘 물어보든 다 모르겠대. 모르는 거 아니면은 좀 조사해서 알려드리겠대. 조사해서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고 좀 애매한 답변이면은 추후 자기가 법무부 장관 되면은 상황 지켜봐서 얘기해주겠대. 그리고 뭐 사모펀드 관련해서는 뭐 장학금이든 사모펀드든 다 와이프가 했대. 진짜 이거 얘기하려고 지금 밤늦게까지 기자회견하고 계신 건지 좀 의문이 드네요. 기자회견 내내 뭐 자기가 법무부 장관 후보기 때문에 섣불리 얘기를 할 수가 없었다. 자기는 그동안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어서 해명을 안 했더니 온갖 의혹이 커졌다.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던데, 그렇게 온갖 의혹이 있는 거 아시는 분이 말 못하시는 기간 동안 왜 정리를 안 하셔가지고 모른다는 말만 반복하시고 계세요? 아니, 그 민주당 출입 기자만 가서 기자회견 하셨다며요. 다 조국 씨네 편이잖아요. 근데 어차피 다 질문지 돌리고 질문 받았을 건데 거기서 모르신다, 조사해봐야 나오는 답변이다라고 하시면은 그거는 양보가 안 되는데. 국기영, 그 내가 어제 국기영이 에스엔에스에 그 다른 사람들이 올린 글 퍼다 날라서 공유한 거 그거 가지고 영상 만들었는데, 그때는 분명히 성실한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이 주 만에 만들 수 있다라고 어떤 놈이 쓴 글을 갖다가 국기영이 공유를 해서 간접 해명을 했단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오늘 기자회견 나오셔가지고는 아, 이거 제일 저자는 너무 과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면은 그 어제 내가 영상 만들 때 참고했던 국기영이랑 오늘 기자회견 할 때 나온 국기영이랑 뭐 좀 다르신 분인가? 지킬 앤 하이드인가? 문도예요? 다른 사람이에요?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? 그리고 뭐 장학금 관련해서 뭐 그 교수님이랑 직접적인 컨택이 한 번도 없으셨다 뭐 그런 얘기 하시던데, 아, 그래요. 뭐 그걸로 청탁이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칩시다. 예, 백 번 양보해서 직접적인 컨택이 없었으면 청탁은 아니었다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재용 회장이랑 정유라 씨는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? 뭐 이재용 씨가 직접 정유라 씨 만나가지고 말 지원해줬대요? 직접? 아닌 것 같던데. 그리고 이번 정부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스탠스 있죠? 선즙필승. 조국 씨 우셨더만. 뭐 그래요. 정확하게 얘기합시다. 우신 건 아니고 우는 듯한 제스처 취하셨더라. 뭐 감정이 격해지셨다고 딸 얘기 나오니까. 제발 딸은 건들지 말아달라. 문제가 있으면 나한테 뭐라고 해달라. 아, 그래요. 본인 딸은 소중하셨네요. 음, 그렇죠. 최순실 딸 정유라는 뭐 애까지 딸려있는 사람인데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국내로 불러 들여와서 구속까지 하셨는데 본인 딸은 건들지 말아야 되죠. 그쵸? 아직도 국민들이 뭐에 화나 있는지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아요. 뭐 그래요. 사모펀드 뭐 그거 뭐 해먹든 말든 어차피 난 거기 투자할 돈도 없어요. 그래서 별로 화도 안 나. 네가 그걸로 사십억을 벌어먹든 오십억을 벌어먹든 백억을 벌어먹든 나는 거기에 투자할 돈이 천만 원도 없어서 딱히 아쉽지도 않아요. 근데 우린 그거에 화난 게 아니라니까. 당신이 그렇게 정의로운 척 부정의혹 있는 사람들 전부 다 까내리고 자격이 있니 없니 뭐 조사 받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제 본인이 검증대에 올라서시니까 나는 몰랐다, 이번에 처음 알았다, 조사해봐야 알려줄 수 있겠다, 다 와이프가 했다. 뭐 하자는 거예요? 여지껏 다른 사람들이 다 그런 식으로 얘기할 때 당신들이 만든 말이 뭐예요? 법꾸라지예요. 법에 걸리는 거 없게 잘 빠져나간다. 근데 지금 본인도 뭐, 아, 나는 위법 행위 없다 이런 스탠스로 밀고 가시는데 그럼 본인은 법꾸라지 말고 뭐예요? 어떤 기자님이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궁금해하는 조로남불 관련해서 살짝 운 띄워봤어요. 옛날에 장관 후보께서 이런 얘기 하셨던 게 있는데 지금 본인한테도 적용되는 것 같지 않냐, 어떻게 생각하시냐, 뭐 그런 식으로 대충 운을 띄워봤어. 근데 우리 장관 후보자님 하시는 말이 본인은 지금 그런 데에다 섣불리 입을 열면 안 되신대. 후보자로서 입을 열면 영향력이 생겨서 뭐 그런 말 하시면 안 된대. 여지껏 본인이 에스엔에스에 했던 말이 본인한테 돌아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, 그거 하나만이라도 듣고 싶어요. 어차피 온갖 비리 관련한 거 전부 다 내 탓 아니다, 위법 아니다 그런 얘기 할 건데 본인이 여지껏 싸질러 놨던 말들 본인한테 적용되는 거잖아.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생각하냐, 그게 중요한 거지. 왜 내로남불하라는 거지.
아니, 상식적으로 일 년에 한 번 연락할까 말까 한 오촌 조카라며요. 근데 뭐 장손이고 그쪽에서 좀 경력이 있다고 그 사람한테 거의 전재산이 되는 돈을 맡기고서 펀드질을 해요? <laughs> 참 이해가 안 가네. 그래요. 백 번 양보해서 그 친구가 워렌 버핏이에요. 그래서 당신이 거의 전재산이 되는 돈을 맡겼어요. 그걸로 펀드를 했어. 근데 그게 문제가 됐는데 펀드 한 사람이 외국으로 도망을 갔어요. 그것 때문에 지금 빨리 송환 조치 시켜서 조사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본인은 연락할 생각이 없고 빨리 들어와서 조사를 받았으면 좋겠다? 뭔 소리예요 이게. 아니, 몰래 연락하는 것 같다는 의혹이 생길 것 같아서 걱정이 되면 기자회견장에서 전화해서 빨리 들어오라고 하시든가 공개적으로. <laughs> 참나 이해가 안 가네. 하루에 하나씩 영상 찍는데도 아직도 계속 나와. 양파야 양파. 진짜 돌아버리겠어 내가. 마지막으로 우리 후보자님이 직접 하셨던 말씀 가지고 본인이 하시겠다는 일 반박 좀 해볼게요. 그 법무부랑 검찰 쪽이랑 따로 해야 할 일이 나눠져 있는 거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셨거든요, 분명히. 근데 왜 법무부 장관이 되겠다는 분이 검찰개혁을 외치고 계신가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네. 다른 분들은 이게 이해가 가시나 모르겠어요?